알로하, 안녕하세요 제로아들 채령입니다. 오늘은 르세라핌 분들의 신곡인 ANTIFRAGILE Dance Tutorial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는 각 센터 파트 안무를 보고 땄고요. 제가 준비한 분량은 1절의 분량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알로하.
네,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무릎을 꿇고 <laughs> 시작을 할 거예요. 발로 엉덩이 받쳐주시면 되고요. 양쪽 팔은 이렇게 팔짱을 껴줄게요. 그리고 고개는 숙여주시면 됩니다. 고개 숙인 상태에서 anti T T T 맞춰서 고개 들면서 양쪽 팔 이렇게 알통 자랑하듯이 잡아주시면 돼요. 포즈. 그래서 1, 2, 3, 4 하시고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이렇게 뽀용 튀어나오게 해줄 거예요. 이때 몸 상체는 왼쪽으로 밀려납니다. 밀려나고 그대로 왼쪽 어깨 이어서 가면서 반대로 오른쪽으로 와줍니다. 정리하면 1, 2, 3, 4, 5, 6, 7, 8 하시고 2, 2로 올 건데요. Fragile, fragile 하고 양쪽 검지랑 엄지를 펼쳐주시고 anti T로 올 거예요. 짧게 갔다가 짧게 치었다가 바로 앞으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하면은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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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fragile, anti T, T, T 한 번 더 쳐줄 건데요. 이렇게 손이 위로 올라갈 때는 고개도 같이 쳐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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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fragile, anti T, T, T까지 하셨으면요. 양쪽 손으로 머리를 쓸어줄 거예요. 이렇게 손 모아서 머리 한번 쓸고 그대로 양쪽 다리 이렇게 모아서 무릎을 굽히고 상체도 같이 숙여주시면 돼요. 왔다가 다리 벌리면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다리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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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fragile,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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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쿵, 짠! 자, 이렇게 하셨으면요. 그대로 오른쪽 골반이 위로 up 시켜지고 오른쪽 무릎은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요런 식으로. 이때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라 몸도 같이 따라가 주시면 돼요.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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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이렇게 올 건데요. 자, 밀면서 왔다가 이 오른손으로 이렇게 오른손만 근육맨 만들어주시고 올라왔다가 쿵 밖으로 전완근 보여주시고 다시 들고 오면 돼요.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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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fragile. 오른손, 왼손 하고 anti, fragile 이렇게 올 건데요. 다리는 밀어주고 밀어주고 N으로 올 겁니다. 그래서 1, 2, 3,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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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fragile 한번 계속 그대로 밀어주시면 되고 모아와서 오른쪽 발 앞으로 가게끔 하고 cheer up 하듯이 위로 양손 주먹 한 번, 두 번 칠 건데요. 이때 오른쪽 골반 up, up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 무릎 맞춰주시고 anti, fragile, 쿵, 쿵으로 올 건데요.
한 번, 두 번 가슴, 골반 주먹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치는데 이때 가슴 열렸다가 닫히고 열렸다가 닫히면 돼요. 하나, 둘 올 겁니다. 빠르게. 그래서 ANTIFRAGILE, anti 이렇게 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처음 도입부. 그래서 7, 8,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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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fragile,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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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쿵, 짝, anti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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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fragile, anti, fragile, 쿵, 쿵, 짝 하고 바로 채원씨 파트 들어갈 건데요. 딱 도입부 끝나기 전에 오른손으로 이렇게 약간 흑마법 하듯이 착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착 하고 그대로 걸으면서 하나, 둘, 셋, 넷으로 올 건데요. 오른발부터 걸어주시면 돼요. 자, 저희 제자리에서 걸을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걸으면서 1, 2, 3, 4에 왼손을 이렇게 들어서 한 번, 두 번 라이딩에 맞춰서 라이딩 오시면 돼요. 그래서 가시밭길을 라이딩 하고 그대로 오른발 나왔죠? 오른발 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나오면서 앞에, 옆에, 앞에 찍을 거예요. 이때 왼손은 허벅지 잡아주시면 되고 상체 내려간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하늘 한 번, 두 번, 세 번 쳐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치고 마지막에는 아래에서 위로 쫙 열어줄 거예요. 그래서 1, 2, 3, 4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 가면서 몸 쓸어줄 거예요. 머리 쓸고 쓸고. 자, 오른쪽 왼쪽 이어가면서 1, 2로 올 건데 머리 쓸고 몸 쓸고 그대로 다리만 바뀌어서 착착 털어줄 거예요. 골반에서 손 두 번 털고 N 무릎 바뀌면서 양손 열어줘요. 오른손 위로 왼손 아래로 열어주고 그대로 잡아요. 오른쪽 어깨를 왼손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N 하시고 가시밭길을 riding N 1, 2, 3, 4, 5, 6, 7, 8 1, 2 잡아주시고, 원래는 이거 도미노로 가는 춤이거든요. 이렇게 잡는 게 또로로롱 잡는 건데 채원 씨는 중간 부분에 잡기 때문에 중간에 착 잡아주시고 그대로 목 한번 쓸어줄 거예요. 오른손으로 목을 쓸어주면 됩니다. 자, 다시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쿵. 짜는 쓸고 바로 윤진 씨 파트로 갈 거예요. 자, 쓸었으면은 그대로 저희 오른쪽 방면으로 턴 돌아서 다음 동작 갈 거예요.
일단은 도입부부터 여기까지 갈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제 진도 속도에 맞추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현재 배우고 있는 속도에 맞춰서 영상을 진행시키면 되시고요. 제가 하는 속도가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우는 속도보다 빠를 수가 있어요. 자, 그 점 유의하시고 한번 다시 처음부터 정리해 볼게요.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착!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턴 돌리시고, 자, 여기까지 왔어요. 왔으면요, 그대로 오른손으로 1, 2, 3, 4, and 쿵 잡아줄 거예요. 걸으시면서 그냥 하나, 둘, 셋, 넷, 셋, 쿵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좀 쉬워요. 그래서 1, 2, 3, 4, and 쿵 잡으신 다음에 저희 걸으면서 하고 and 오른쪽 무릎을 약간 knee kick 하듯이 쫙 올려주시고, 이때 상체 살짝 내려가고 양손으로 이렇게 팔 벌려주는데 멤버들이 잡으면서 다음 동작이 원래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냥 저희는 없으니까 없는 대로 하면 돼요. 잡고 그대로 오른쪽 다리 내려주면서 body wave 갈 건데요. 누르면서, 오른발로 누르면서 엉덩이부터 가슴까지 웨이브가 올라오시면 돼요. 잡고 쿵 and 착, 착 걸어주고 정리 동작 들어가시면 돼요. 잡고 쿵 and 착, 착 and 들어요. 양손 들면서 오른발 들렸다가 내려줍니다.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왼손으로 머리 쓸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올라와서 반대로 왼쪽 방향으로 턴 도시면서 자, 모습 보여주고 자리로 천천히 돌아가요. 자, 요거 하고 바로 은채 씨 파트 나올 건데요. 일단 윤진 씨 파트 한번 해볼 건데 저희 채원 씨 파트부터 윤진 씨 파트 연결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잡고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턴 돌고 그대로 1, 2, 3, 4, and 5, 6, and 7, 8, 2, 2, 3, 4, and 5, 6, 7, 8. 자리 돌아왔어요. 자, 자리 돌아오고 이제 은채 씨 파트 나올 건데요. 자, 저희가 오른 양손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위로 올릴 거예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하듯이 양손 이렇게 손등 보이게끔 해서 위로 올려주시고요. 이때 골반은 오른쪽 왼쪽으로 한 번씩 갈 건데 걸으시면서 오른발 밟으면서 오른쪽 골반 나오고 왼쪽 밟으면서 왼쪽 골반 나오고, 그래서 1, 2, 3, 4로 올 겁니다.
한 번, 두 번, 오, 왼, 오. 사자의 발톱을 만들어주세요. 손으로. 왕 이렇게 lion. 하나, 둘, 셋 할 겁니다. 걸어봐 위험 있게 lion 이렇게 뭐 가사가 나오거든요. 거기 맞춰서 한 번, 두 번, 오, 왼, 오인데 발은 오른발 왼발만 이렇게 걸으시면 돼요. 그래서 1, 2, 3, 4인데 몸이 그냥 이렇게가 아니라 밑에서 위로 올라오듯이 뭔가 잡아 끌어오듯이 상체가 올라오시면 되거든요. 자, 1, 2, 3, 4, and 올 거예요. 앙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7, 8, 1, 2, 3, 4, and. 그리고 양손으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싹 쓸어줄 거예요. 이때 다리는 벌려주시고 시선 천장 보시면 돼요. 위로 갔다가 하늘 보고 올라와서 한 번, 두 번 올 건데요. 와서 하나, 둘 하고 내려주시면 돼요. 눈빛은 거대한 desire. 다시 한번 눈빛은 거대한 desire 쿵. 이렇게만 가주시면 되고요. 한번 다시 은지씨 파트 넘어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6, 7, 8. 따라라 따라라라 lion 쿵 짠 쿵 에나 짠 짠 짠. 자, 저희가 lion 쿵 하고 어흥 하고 양쪽 발 벌리면서 손 밑에서 위로 쓸어주고 다리를 왼쪽 골반으로 한 번, 두 번 빠질 건데요. 이때 다리는 쿵, 무릎이 오른쪽 무릎이 치고 치고예요. 그래서 쿵, and, 쿵, and 내려주시면 됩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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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응 쓸어주고 딴따라란 딴 하시고 그대로 더 부어 gasoline on fire로 올 건데요. 이렇게 손 시려워서 이렇게 싹싹 비비듯이 아래로 두 번 비벼줄 거예요. 1, 2, 그 다음 위로 3, 4. 이때 걸음은 저희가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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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쿵, and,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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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 밟으면서 오른발, 왼발, 오왼, 오왼인데 제가 이때 바로 채원씨 파트이기 때문에 채원씨 봤거든요. 이제 은채씨 같은 경우는 들어가면서 하기 때문에 동작이 이제 발이 엉켜서 가면서 하나, 둘 이렇게 가는데 저희는 바로 채원씨 볼 거기 때문에 벌려서 갈 거예요. 오른발, 왼발 하고 그 다음에 합쳐서 오른발, 왼발보다 앞에 있게 해서 착, 쿵, 짝으로 올 거예요. 그래서 나나나나나나나 쿵 and 착 and 올 겁니다.
더부 가솔린 on fire 하고 그대로 오른발 나오면서 골반도 같이 빠져요. 양손을 이렇게 뻗어줄 거예요. 뻗고 뒤집어요. 뒤집고 끌고 와요. Come on come on 하듯이 오른발 가면서 밀고 시선도 같이 가요. 밀고 and 착 들고 come on come on 잡아서 이까지 하트 만들듯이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은채씨 파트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6, 7, 8, 1, 2, 3, 4, and 5, 6, 7, 8, 셋 하고 1, 2, 3, 4, and 5, 6, 7, 8, 9. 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서. 자, 하고 그대로 이제 바로 카즈하씨 파트 들어갈 거예요. 손을 착 열어줄 겁니다. 이때 다리는 오른발 가면서 쿵! 골반도 같이 나가요. 쿵! 에 내려가요. 천천히. 1, 2, and 3, 4, and으로 할 거예요. 골반은 1, 2, and 3, 4, and 천천히 이렇게 U자를 그리시면 돼요. 손은 1, 2, and 3, 4, and으로 이렇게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해줄 겁니다. 쿵! 내가 두고 온 토슈즈 쿵 하면서 발로 차줄 겁니다. 1, 2, and 3, 4. 다시 해볼게요. 7, 8. 1, 2, and 3, 4, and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이 찰 겁니다. 이때 양손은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차면서 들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골반을 왼쪽 방향으로 쳐줄 거예요. 오른쪽 골반을. 네. 원래는 이제 멤버들이랑 이렇게 손이 겹쳐져 있어요. 그래서 박수를 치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카즈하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박수를 치면서 오른손은 박수를 치면서 왼손을 이렇게 뻗어요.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1, 2, and 3, 4, and 5, 6, and 7, 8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치면서 골반하고 와서 그대로 다시 손 끌고 와요. 왼손 이렇게 디귿자 만들어주시고 왼발 바로 이제 사쿠라씨 파트예요. 왼발 오른발 갔다가 또 왼발 오른발 걸어줄 건데 두 번째 때는 손을 내리면서 갑니다. 왼발 오른발 그리고 커리어 하면서 쳐요. 이렇게 왼손으로 오른손 바닥을, 오른손으로 왼손 바닥을 두 번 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카즈하씨 파트 가볼게요. 7, 8, 1, 2, and 3, 4, and 차고 치면서 하나, 둘, 셋, and 넷, 셋 하고 그대로 1, 2, 3, 4, and 5, 6, 7, 8 쿵짠 하면서 이제 후렴 갈 건데요. 저희가 이제 사쿠라씨 파트로 커리어 에나 쿵 and 빰빰으로 올 거예요.
Career 1 and 2 and 다리 모은 상태에 있다가 다리 벌려주면서 처음 들어갔던 것처럼 가슴 골반 두 번 쳐줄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자, 다시 한 번 더. Career and 1 and 쿵짱. 이때 손은 오른손 바닥 왼쪽 보고 왼손 바닥 오른쪽 보게끔 해서 이렇게 모아와요. 모아왔다가 빵, 빵 하시고 그대로 상체를 밑에서 위로 올라올 건데요. 오른쪽 방향으로 떨어집니다. 이때 양손은 가슴 위에 올려주시고 쑥 쓸어요. 더 이렇게 가줄 거예요. 그래서 쿵 더 높이 가줄게 and 하면서 오른손 주먹, 왼손 바닥으로 팔, 오른쪽 팔 잡아주시고 다리는 오른쪽 다리 들리면서 시선 또 오른쪽 볼 봐요. 그리고 내리면서 쓸어줘요. 왼손을 오른손을 쓸어줍니다. 왼손으로 오른손을 쓸어주면 됩니다. 자, 쓸면서 털어줄 거예요. 총 3번 털면 되는데요. 자, 들었죠? 들었으면은 놓으면서 털고 왼발, 오른발. 그리고 다리 모아와서 손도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위로 올릴 거예요. 이때 오른발 나오면서 한 번, 두 번. 근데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라 몸을 같이 밑에서 위로 올려주시면서 한 번, 두 번. On my way 이렇게 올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자, 저희가 career 1 and 2 and 3 쿵! 더 높이 가줄게 이렇게 할 건데요. 이거 한 번 다시 짚고 할게요. 저희가 상체 내렸다가 돌려줄 때 가슴 위에 손 올리고 있죠? 더 높이 가줄게 맞춰서 한 번, 두 번 토닥토닥 해주시면 되고 상체는 그대로 왼쪽 방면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더 높이 가줄게 and 뚠뚜루둔 뚜룬 하나, 둘, 셋 잡아요. 이렇게 앞으로 하나, 둘, 셋 하고 그대로 오른손으로 머리 쓸고 왼손을 이렇게 받쳐줘요. 잡고 쿵 다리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만들어주시면 돼요. 쿵 떨어져도 괜찮아 and 올 건데 쓸어주고 1 and 2 and 이렇게 잼잼 해주시면 돼요. 양손. 이때 몸 방향은 쓸어주고 왼쪽 방향으로 가 있어요. 몸이 하나 둘 바꾸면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왼오 오 왼으로 가주시면 돼요. 다리는 들고 차고 들고 차고예요. 그래서 들고 차고 들고 차고. 자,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7, 8 쿵 더 높이 가줄게 and 또로로로로로로 and 엄마 and 쿵 차 떨어져도 괜찮아 쿵 하고 그대로 ANTIFRAGILE, ANTIFRAGILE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 맞춰서 저희가 왼손을 안티, 다리 보이시죠? 왼쪽 골반 밀면서 ANTIFRAGILE, ANTIFRAGILE 할 건데요. 손은 ANTIFRAGILE, 아까 처음 했던 것처럼 들고 와서 전완근 보여주고 들어오고 오른손으로 들고 와서 전완근 보여주고 돌아오시면 돼요. ANTIFRAGILE, ANTIFRAGILE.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리는 똑같이 오른발 들었다가 왼발 들었다가 돌아오면서 또 다시 한번 더 오른발 왼발 하시면 돼요. ANTIFRAGILE, ANTIFRAGILE 하시고 그대로 이 오른손을 얼굴 앞을 지나갈 거예요. 다리 모으시면서 왼쪽 방향 봅니다. 자, 이때 웨이브 하시면서 쿵 and up 쿵 짠으로 올 겁니다. 골반을 왼쪽에서 뒤로 한 번, 두 번 돌려줘요. 쿵 and up 쿵 and 짠 하시고 놓아요. 손, 양손 놓고 돌립니다. 오른손 왼손 돌리고 그대로 버려요. 쿵 따라 차 and 오른손 들고 한 번, 두 번 또 come on come on 잼잼 해줄 건데요. 이때 상체 넘어가면서 뒤로 크게 넘어가면서 하나, 둘. 자, 넘어왔어요. 여기까지 넘어왔으면 그대로 오른손을 오른쪽 어깨 잡으시고 무릎 확실히 낮춰주시고 하나, 둘. 왼쪽, 오른쪽을 팔꿈치로 칠 거예요. 이때 골반, 왼쪽 골반 튀어나오고 오른쪽 골반 튀어나와요. 무릎 같이 들어오면서 하나, 둘, and 왼손 허리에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다시 이룬지 씨 파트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7, 8 쿵 and a 짜란 짠 and 손 돌리고 버리고 and a 슈 and 쿵 쿵 착 왔어요. 그리고 왼손으로 한 번, 두 번 이렇게 뭔가 누군가를 소개하듯이 한 번, 두 번 쳐줄 건데요. 이때 다리 오른발 한 번, 두 번 나갈 거예요. 왼손 나갈 때 오른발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On my way 하고 그대로 오른손으로 아까 했던 동작 왼손부터 갔잖아요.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 ANTIFRAGILE, ANTIFRAGILE 하시고 이제 anti T, T, T 나올 건데 일단은 여기 후렴구 한 번만 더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사비 갈게요. 7, 8 쿵 더 높이 가줄게. 따라라라라라라 난난나 쿵 슈 괜찮아. ANTIFRAGILE, ANTIFRAGILE 쿵 딴따라 슈 뚜루루루루루루루 뚠뚜루 쿵쿵 샥 and 딴따라 ANTIFRAGILE, ANTIFRAGILE 하시고 그대로 다리가 왼발 다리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면서 양손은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anti T T T 하면서 골반을 오른쪽 방향으로 왼쪽 골반을 내려주시면 돼요. Anti T T T 하시고 pretzel pretzel 올 건데 오른손으로 왼쪽 팔 두 번 쓸고 털어주고 왼손으로 오른팔 쭉 쓸어주고 그대로 이어서 다음 동작 할 거예요. Anti T T T pretzel pretzel인데 계속 걸어주시면 돼요. 이거 털 때도 손 털 때 다리 그냥 걸으시면서 제자리 걸음 pretzel pretzel 멈춰주시고 anti T T T 해서 너 너 너 이렇게 검지로 찍어주시면 되는데 상체 내려서 오른쪽에서 왼쪽 앞으로 anti T T T pretzel 몸을 쓸어주세요. 쓸 때 왼쪽 골반 나오면서 pretzel out <laughs> 이렇게 포즈 하나 해줄 겁니다. 이렇게 예쁘게 그냥 뭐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포즈만 하셔도 되고 pretzel 쿵 and 잡아요. 한 번 더 anti T T T pretzel pretzel인데 저희가 pretzel out and 와서 골반을 아까처럼 가주는데 이번에 골반 두 번만 털어주면 돼요. 아래로 anti T T T 하고 고양이 자세 만들어요. 그리고 왼손으로 뭐 귀 한번 쓸어줄 거예요. 두 번 쓸면서 골반 up pretzel pretzel anti pretzel anti pretzel 하면 끝이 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저희 여기 해볼게요. 그래서 anti T T T pretzel pretzel 하시고 쳐요. 손 아래로 양손 앞으로 치고 보여주고 근육 치고 보여주면 돼요. Anti pretzel anti pretzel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저희 두 번째 후렴구 한번 하고 첫 번째 후렴구부터 두 번째 후렴구 쭉 이어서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래서 7, 8 anti T T T pretzel pretzel anti T T T pretzel 쿵 and anti T T T pretzel pretzel anti pretzel anti pretzel. 그리고 한번 후렴구 다시 한번 커리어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커리어 하고 1 and 2 and 쿵 더 높이 가줄게 and 따라라라라라 and 엄마 왜 쿵슈 딴따라 딴 anti pretzel anti pretzel 구 두루룬 돌려서 버리고 and 찾아 자 and 쿵 엄마 왜 anti pretzel anti pretzel anti T T T pretzel pretzel anti T T T pretzel 쿵 and anti T T T pretzel pretzel anti pretzel anti pretzel. 자, 네, 제가 준비한 분량은 여기까지고요. 어제 공개가 되고 오늘 와서 바로 한번 해보느라고 제가 혹시 놓친 부분이 있거나 또 혹시 또 뭐 특별히 살리지 못한 분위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제 또 tutorial 참고 영상 준비해 두도록 할 테니까요. Tutorial 참고 영상 이용해서 음악이랑 한번 맞춰보시고 연습해보시면서 또 원곡 가수분들 영상 보시면서 또 연습하시면 멋진 커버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커버와 tutorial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